안녕하세요. 같이해요입니다. 오늘은 이 앞에 보이는 몰랑 인형과 피우피우를 소개할 건데요. 제가 아는 분이 큰 몰랑 인형을 갖고 싶다고 해서 부탁을 받아 오랜만에 만들어 본 큰 인형입니다. 만들다 보니까 어렵지 않고 귀여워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도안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자, 이 큰 몰랑 인형 보시면 몰랑의 가장 큰 특징인 이 토실토실한 몸, 그리고 볼록 나온 배, 그리고 정말 깜찍한 이 귀와 손과 발도 정말 작죠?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 이렇게 귀여운 꼬리도 있답니다. 그리고 이 피우피우는 몰랑 인형의 정말 단짝 친구죠? 자, 이렇게 몰랑과 거의 비슷한 통통한 몸을 가지고 있고요. 깜찍한 머리털과 귀여운 부리 발, 진짜 작은 날개와 뒤에 돌았을 때 잠깐씩 보이는 꼬리, 이렇게 다 달아주었어요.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 몰랑 인형 아니면 피우피우 인형 차례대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어떤 친구를 먼저 소개할지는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. 어쨌든 두 친구 모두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